오늘 스포츠 핫 이슈를 전해드리는 쪽뉴스입니다. 손 일부러 안 넣었냐? 억지주장까지 손흥민, 나도 인간인데 사과했다. 토트넘의 손흥민이 맨체스터 시티전에서 결정적인 골 찬스를 놓친 것에 대해 사과했다. 영국 매체 이브닝 스탠더드는 십육 일 손흥민과의 인터뷰를 보도했다. 손흥민은 전날 경기 후반 사십일 분에 골키퍼와 일 대일 상황에서 골을 놓친 것에 대해 나도 인간이다 라며 맨시티 골키퍼 오르테가가 좋은 결정을 내렸다. 하지만 나는 팀을 위해 그렇게 좋은 기회에 득점하지 못한 데 대해 책임이 있다 고 말했다. 이는 자책과 아쉬움, 상대 선수에 대한 존중이 모두 담긴 발언이었다. 토트넘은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삼십사 라운드 경기에서 맨체스터 시티에게 영 대 이로 패배했다. 토트넘은 영 대 일로 뒤지고 있던 후반 사십일 분에 동점 기회를 맞았다. 손흥민은 질주 후 오르테가 골키퍼와 일 대일 찬스를 만들었지만 그의 오른발 슛은 오르테가에 의해 막혔다. 이후 맨시티는 후반 추가 시간에 홀란드의 페널티킥 득점으로 승리를 확정지었다. 손흥민은 결정적 찬스를 놓친 것에 대한 후폭풍을 겪고 있다. 아스널 팬들은 손흥민을 비난하며 일부는 승부 조작을 한 것이라는 도를 넘은 발언까지 했다. 맨시티가 토트넘을 상대로 승점 세 점을 얻어 일 위에 올랐고 이로 인해 아스널이 다시 이 위로 밀려났기 때문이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다. 이번 시즌은 우리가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함께한 첫 시즌이라며 매우 긍정적이다. 우리는 다음 시즌에 더 잘해야 한다 고 말했다. 또한 나는 그가 토트넘에 더 많은 성공을 가져올 것으로 믿는다. 구단과 선수, 팬 모두가 함께해야 한다 고 덧붙였다. 한편 손흥민은 이십 일 셰필드의 브래몰 레인에서 셰필드 유나이티드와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이피엘 최종 삼십팔 라운드 원정 경기를 치른다. 이는 국가대표팀의 아시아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출전을 비롯해 숨가쁘게 달린 이번 시즌의 마지막 경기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려고 한다. 그간 최전방과 왼쪽 측면을 오가며 리그 서른네 경기에 출전해 열일곱 골 구 도움을 기록했다. 이번 경기에서 도움 하나를 추가하면 손흥민은 개인 통산 세 번째로 시즌 열 골 십 도움 기록을 달성하게 된다. 이피엘에서 시즌 열 골 십 도움을 세 번 이상 기록한 선수는 다섯 명뿐이며 이는 손흥민이 충분히 욕심을 낼 만한 기록이다.